시커먼 흙더미가 마을을 덮쳤습니다. 태풍 미탁이 뿌린 많은 집중호우에 야산의 토사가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주민 4명이 숨진 부산 구평동 산사태 현장은 매몰주택뿐 아니라 인근 공장 20여 곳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부산 구평동에서는 복구 작업이 여전히 한창입니다.
지원 인력이 철수하면서 피해 업체들의 복구 작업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네, 태풍 미탁이 내습했던 지난 3일 발생한 부산 구평동 산사태 사고, 그 어처구니 없는 사고 기억하실 텐데요. 오늘 밥상머리 토크에서 그 이후 현재 상황은 또 어떤지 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종우 가능성연구소 대표, 노태민 정의당 대변인, 고지현 변호사 모셨고요. 그리고 그 현장을 직접 취재했던 저희 KNN 강소라 기자도 함께합니다. 강 기자, 사고가 발생한 게 지난 3일이었으니까요. 오늘 사고 발생이 그러니까 거의 한 2주째, 13일째 지금 된단 말이죠.
네.
복구 이제 마무리됐습니까? 현장 상황 어떻습니까?
네, 무너져 내려버린 흙더미는 거의 치운 상태지만 복구 작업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네. 아직 마무리가 안 됐네요. 네.
네, 현장 상황 영상 보시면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부산 구평동 사고 현장에 있는 한 공장입니다. 직원들이 검은 석탄 먼지를 씻어내느라 분주합니다. 이번 주부터 지원 인력이 모두 철수하면서 공장 복구는 피해 업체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흙더미에 묻혀있던 부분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차량은 완전히 찌그러져 원래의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건물은 계단이 뜯겨나가 철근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사건 당시 밀려 들어온 흙더미는 10여 톤의 기계를 안쪽으로 밀어낼 정도로 위력이 굉장했습니다. 불과 14일 전까지 힘차게 돌아가던 중장비들은 쓸 수 없는 고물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 새로 하나씩 만드는데 150일에서 뭐 180일 건딘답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맞출 동안까지 우리 기존 거래선들이 기다려줄 수 있겠는지 뭐 그런 것이 걱정이 됩니다.
출고를 앞둔 제품이 못 쓰게 된 것도 큰 손실입니다. 하나라도 더 건지기 위해 애쓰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있었는데 이제 다 철수했어요. 거기도 그러니까 지원팀도 다 나갔고요. 다 철수한 상태에서 저희 직원들만 조금씩 끄집어내 갖고 이제 저기 뭡니까 그 완제품을 만드는 상태거든요. 제 생각에는 한 달이나 한 두 달 가까이 걸릴 겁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렇네요.
이번 산사태로 황망하게 목숨을 잃은 분이 네 분이나 있지 않습니까?
네.
대부분의 시민분들이 그 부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일가족이 또 그렇게 참변을 당했으니까요. 예.
산사태가 덮쳐서 그 피해를 본 그 공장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조금 덜했던 것 같습니다.
네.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산사태로 직간접적인 피해를 입은 공장이 20여 곳에 달합니다. 피해액만 150억 원 상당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포장재를 납품하는 한 합성필름 제조업체의 경우 이번 산사태로 대당 수억 원에 달하는 기계 15대를 모두 잃었습니다.
어이구, 네.
이렇듯 공장 대부분은 이번 산사태로 부분적으로 조업을 하거나 조업을 전면 중단한 상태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당장 원재료를 살 자금 부족은 물론이고 직원들의 임금 지급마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피해업체 대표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35년 동안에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한 번도 내 입으로 니 나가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 신조를 지킬 수 있을란지 그게 제가 제일 참담합니다. 예.
지금 재료나 원재료 같은 게 다 못 쓰게 됐는데 그걸 구입을 하려 그러면은 돈이 있어야 되는데 금융 지원이 빨리 돼야지 살아남지, 그렇지 않고 계속 이걸 한 달, 두 달 있으면은 저희들도 자금 압박이 와갖고 결과적으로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이번 산사태를 인재라고 볼 수밖에 없는 정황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그 사고 현장 아래쪽에 이제 비에 취약한 석탄 폐기물이 매립되어 있었다는 점.
화면에 나오듯이 시커먼 게 석탄 폐기물이군요.
네네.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기가 산사태 취약 지역으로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점.
아하, 네.
네, 이런 것들 때문인데요. 현재 상황을 보니까 당국의 사후 대처도 사실 되게 미흡해 보이지만 사실 미리 막을 수 있는 사고를 막지 못했던 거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하거든요.
네, 산사태 원인 조사단 등이 사고 구평동 사고 원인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피해 지역 상단부는 석탄회 폐기물로 추정되는 재료로 매립된 인공 매립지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석탄회 폐기물 매립지는 일반 산림 토양에 비해 점착력이 낮아 비가 내리면 지반이 쉽게 약해지고 붕괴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럼에도 산림청에 따르면 석탄회 폐기물 매립지와 같은 인공 매립지는 산사태 취약지역 조사에서 제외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더욱이 사고 현장은 배수로가 제대로 확보되지 않았고 그나마 있던 배수로도 제 기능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관련 인터뷰 들어보시죠.
저게도 양쪽에 그 수로가 돼 있었어요. 수로가 확보가 돼 있었는데 저래 지금 갑작스레 하니까 뭐 수로가 뭐시고 뭐 전부 다 함몰이 다 돼버렸네.
함수비가 꽉 차서 그렇게 지하수 유출, 예, 그렇습니다. 물처럼 흘러내렸지 않습니까? 그런 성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주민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유사한 붕괴 사고가 이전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네.
1985년도 전후라고 하는데요. 이번 산사태가 발생한 곳과 똑같은 지점에서 발생해서 당시에도 주민들에게 큰 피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네. 32년 전에도 유사한 사고가 있었군요.
네, 때문에 이번 사고도 주민 대피 등 점검만 제대로 했더라면 미리 예방할 수 있었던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핵심은 그러면 이게 인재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누가 왜 또 언제부터 이렇게 매립을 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규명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네, 대한토목학회가 앞으로 2달 동안 석탄재를 누가 언제 매립하고 불법은 없었는지에 대해 조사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아하.
하지만 이 조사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석탄재가 흘러내려가기 시작한 곳에 53사단 3대대와 예비군 훈련장이 있는데요. 이 예비군 훈련장이 들어선 1980년대 초, 그러니까 당시 군부대가 석탄재를 다량으로 매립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53사단 측은 40년 가까이 지나 당시 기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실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53사단 측이 좀 더 적극적으로 진상규명에 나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져보고요. 다시 돌아가서 이건 막 공장주들 인터뷰도 많이 하셨던데 산사태 큰 피해 입은 분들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 이런 부분들 좀 검토가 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부산 사하구청이 피해 복구를 위해서 정부의 특별 재난지역 선포를 요청해둔 상태긴 합니다.
네.
하지만 피해액이 선정 기준에 미달하기 때문에 특별 재난지역 지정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하.
행안부 재난관리실은 내일까지 조사를 거친 뒤 결과를 발표한다는 입장인데요. 사하구청은 만약 전해진 대로 실제 특별 재난지역 선정이 불발될 경우 시비와 구비로 충당해야 하기 때문에 지방비 부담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 걱정이 크군요. 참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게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그리고 잘못한 사람은 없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 우리가 살면서 참 낯설지 않은 풍경입니다. 한두 번 보는 게 아닌 것 같고요. 대한토목학회 조사 결과 나온다고 하니까 또 그 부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 기자 수고했습니다.